안녕하세요. 로덴나무 천국왕국입니다. 오늘은 무서운 이야기 해주라는 요청이 있어서 영상 찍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. 남편이 한 달 전부터 매일 같은 꿈을 꾼다고 토로했다. 한밤중 문득 일어나면 천장에 나랑 같은 사람이 나한테 넌 이제 충분히 살았지? 이제 바꿀 때야 라고 남편은 매일 아침 인사처럼 토로했기 때문에 아내도 걱정이 됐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일어나서 그 꿈 얘기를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아내가 그 꿈 안 꿨어라고 부르니 남편은 이렇게 말했다. 무슨 꿈? 해석을 하면요, 매일 같은 꿈을 꿨어요. 그리고 넌 이제 충분히 살았지? 이제 바꿀 때야 라고. 근데 오늘은 이 꿈을 말 안 하네요. 이미 남편은 죽었고 바뀌었어요. <laughs> 무서웠어? <laughs> 들어가.